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여보세요? 상호 씨, 저 에릭인데요.
네, 에릭 씨. 왜 안 와요? 모두 기다리고 있어요.
저 접촉 사고가 나는 바람에 모임에는 못 갈 것 같아요. 제 실수가 아닌데 앞차 주인이 제 잘못이라고 하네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전화했어요.
에릭 씨, 몸은 괜찮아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우선 경찰에 신고하세요. 그리고 보험 처리를 해야 하니까 보험회사에도 전화하세요.
네, 경찰에는 신고했어요. 보험회사에도 연락할게요.
그리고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두세요. 그리고 차를 옆으로 주차하고 차에서 경찰하고 보험회사 직원을 기다리세요. 앞차 주인하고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네, 알겠어요.
보험 처리가 다 되니까 병원에도 꼭 가시고요. 모임 때문에 지금은 못 갈 것 같아요. 미안해요. 모임이 끝나자마자 갈게요.
괜찮아요. 다시 전화할게요.